월드컵 유럽 지역 예선 우크라이나 대 프랑스.
한남대가 또 한 번 결승 무대에서 저력을 발휘하며 대학 축구 최초로 1, 2학년 대학축구연맹전 4연패를 달성했습니다. 경남 합천공설운동장에서 열린 제20회 죽죽장군기 결승. 한남대는 호남대를 1대 0으로 꺾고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결승 전반전은 한남대가 주도했습니다. 하지만 호남대의 단단한 수비를 뚫기는 쉽지 않았습니다. 전반 19분 김준의 슈팅이 골대를 벗어났고 홍석현의 슈팅은 수비벽에, 터닝슛은 골문을 살짝 넘겼습니다. 1분 뒤 코너킥 찬스에서는 홍석현의 헤더가 골키퍼 박민국에게, 이용욱의 슈팅은 골대를 강타해 아쉬움을 남겼습니다. 호남대도 전반 막판 권오현이 밀어주고 김동수가 때린 강한 슈팅으로 반격했지만 한남대 수비에 막히며 전반은 득점 없이 끝났습니다. 후반에도 치열한 공방이 이어졌습니다. 한남대는 홍승현, 배준영의 연속 슈팅과 조우령의 헤더가 빗나가며 답답한 흐름을 이어갔습니다. 호남대 역시 후반 42분 황인혁이 슈팅을 시도했지만 골문을 넘기며 균형을 깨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승부는 갈렸습니다. 후반 추가 시간, 이영주가 올린 땅볼 크로스를 조우령이 쇄도하며 왼발로 마무리해 결승골을 뽑아냈고 이 한 방이 한남대의 4연패를 완성했습니다. 지난 7월 추계 연맹전에서 승부차기로 한남대를 꺾었던 호남대는 설욕을 허용하며 준우승에 머물렀습니다. 한남대는 이번 우승으로 2022년부터 이어온 대회 4연패에 성공하며 대학 축구 최강자로 자리매김했습니다.